아, 오늘은 뭘 해도 될 날이구만.
와, 다행이다.
전 광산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쪽 광산. 여기 아무도 안 들어가더라고, 여기. 은근히. 아, 오늘 좀 부자 느낌 내도 되는 건가, 이거? 이따 미니게임 때도 이거 침착하게.
어,
져버려도. 아이쿠, 져버렸네.
그냥 너무, 너무 티는 안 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좀 타겟이 되지 않게?
네네.
NPC 마을이랑 피라미드 발견하신 분 있나요?
아니요.
NPC는 발견했어.
NPC.
다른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사막에?
먼저 가서 세벼요.
<laughs>
저희 귀리, 네네.
이거 냄비 필요하죠?
귀리 저희 늘리고 있어요.
냄비가,
귀리 심어는 낫지 않나?
다 자랐을 텐데.
저 피라미드 발견했어요.
어?
오케이.
오,
거기 한번 확인해보세요.
뼈 12개,
오,
오,
어, 뼈 총 24개요.
<gasps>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먹었대?
그걸로 귀리하면 되겠다.
큰일 났다.
냄비 있으신 분,
아, 냄비 여기 있을 텐데.
어, 그거 아까 없는 것 같던데.
어, 그런가?
그냥 놓고 다시 갈까요?
네네. 삼식님 오면은 그거 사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냄비요. 그 모래 그냥 상자에 뒤에 넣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냄비 없어요, 그거?
아, 냄비 아까 봤었는데?
저번에 사놓은 것 같던데, 내가?
저 냄비로 이거 소금 만들었는데 어디 갔지?
그니까요.
분명 넣었는데. 이쪽에.
아, 뭔가 오늘 무역 아까 내가 말한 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조금이라도 더 벌라면 이거. 다른 거 팔기엔 좀 그렇고, 무역할 거면, 싼 것들은 이제 그 백화점 버프 붙여서 파는 게 낫고, 비싼 물품들을 팔아놓는 게 어떠십니까, 여러분? 50개씩이더라도 10분에 한 번씩이니까. 예?
그냥 그 100%짜리로요?
네.
인생,
어,
인생구?
네.
네네.
한번 80번 어때요?
80%요?
마법국.
80% 저번에 했다가 실패했잖아요.
<clears throat>
혹시 모르잖아요.
아, 근데 그때는 안 될 날.
안 된 날이요.
아니, 그거는 근데 그때는 그게 왜냐면, 그러니까 그거는 80%인데 급할 때가 아니었고, 이거는 그냥 약간 원주민들 말고도 따로 돈이 들어올 수단? 그런 걸로 쓰는 용도로 그냥 10분마다 계속 파는 거고. 여러분, 오늘 제 촉이 좀 좋은 것 같거든요?
<laughs>
저의 의견대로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떻습니까? 제가 대신에 오늘 도박 안 할게요.
어?
어,
5번 이상 안 할게요.
아,
<laughs>
<clears throat> 다섯 번은 하시겠다. 아, 다섯 번 이상하니까 네 번.
그러니까 그 뭐야, 그거를, 그러니까 지금 계속 잭슨 초코 혹시 만들고 있나요?
지금 도우 만들고 있어요.
어차피 50개씩이니까
어, 그래요, 그럼.
10번 하면 100개, 500개, 135만원.
지금 도우가 네 세트? 음.
네, 그거 근데 다 팔아도, 백화점으로 팔아도 500개면 20만원밖에 버프 안 들어오거든요? 어때요? 이제 좀 솔깃합니까? 아니면 마지못해 그냥 아유 그래 해라 뭐라 말해도 이거 안 들을 거지, 답정너 삼식이 새끼 이거 이렇게 말할 거죠. <laughs> 한번 내가 야생 끝나고 지금 나가서 한번 해볼게요.
예.
네, 그럼 이거 만들어 드릴게요. 잭슨 초코.
오케이, 오케이. 상자에 넣어주시고, 그 뭐지? 물품 재고 박스 있잖아요.
네.
거기 꽉 차가지고 다른 것도 하나 만들어주세요. 다른 상자도 하나만 더. 너무 꽉 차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여기 리버 지역에서도 그거 많이 나온다. redstone이랑 청금석. 이거 그 양띵님한테 한번 전화해서 지금이라도 주식 사라고 말해야겠네요. 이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느낌이 있어요.
<laughs>
저는 일단 더 이상 안 살 거지만 사라고 한번 말해야겠어요. 한번 말해보고 올게요.
예.
네네.
여기 통화 다른 분이 한번 잡아주세요. 뭐야?
양띵님 전화 왔습니다. 전화 받아주세요. 이거 좀 조합대로 만들어서 좀 해놔야겠다. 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진짜 여기 청금석 천지야. redstone이랑 river 이런 쪽이, river, plain, beach 이런 쪽이 되게 많나봐요. 나름 제가 발견한 노하우 랍니다. 여기도 있어. <clears throat> 양띵님? 전화를 안 받으시네. 다시 걸어봅니다. 아니야, 이건 그럼 다주님한테 걸어야겠어. 내 전화를 안 받다니. 정이 식었구만. 나도 다른 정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다주님!
네.
아이, 다주님 혹시 그 주식 사셨어요?
네.
그 눈꽃 섬유 거 사셨나요?
네, 저 각자 3개씩 샀는데?
아, 3개씩?
네.
안 돼, 다주님.
네, 왜요?
다른 거 다 팔고 눈꽃 섬유 사세요, 지금.
네. 왜요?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리는 겁니다.
왜요, 왜요? 뭔 일인데요, 지금?
눈꽃 섬유가 처음에 살 때 17만원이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제가 그 파산게임 시즌1 때부터 이게 해본 결과 처음에 오른 이런 주식 같은 이런 시스템 있죠.
네. 네.
이런 거에서 처음에 가격 변동이 됐을 때 거기서 가격이 오른 제품, 그거는 떨어지기가 힘들어요, 가격이.
음. 음. 지금 26개나 팔렸네?
예, 제가 지금 좀 많이 샀는데 처음에 저도 오를지 안 오를지는 그냥 이렇게 에이, 오르면 오른 거고 아니면 아닌 거지 이런 마음으로 샀는데 이거 보니까 이건 계속 올라요.
네. 음. 네.
이거 무조건 40만원대까지 오를 것 같습니다.
근데 삼식님 왜 저에게 이런 꿀팁을 알려주시는 거죠?
방금 양띵님한테 전했는데 양띵님이 안 받아서요.
어? 양띵님 지금 주식 사러 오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이게 지금 원래 17만원짜리였는데 지금 가격이 올라가가지고 24만원이 됐어요.
응, 응, 응. 음.
근데 사!
사야겠네.
예, 사세요. 아, 진짜로. 아, 저는 원래 저 아까 그 17만원짜리가 처음에 20만원까지 올랐을 때 샀거든요?
아, 저 진짜 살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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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샀어요. 20만원 상태에서. 이거는 떨어져도 얼마 안 떨어지는 거예요, 이 주식은. 계속 오르면, 이거 끝날 때까지 계속 오릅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 말 믿고
오케이.
사주세요.
네, 콜.
저희 그리고 망하면은 같이 망합시다.
오케이.
지금 가격 얼마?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그러니까 주주 동반자를 찾는 거군요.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진짜로 성공할 생각에 말한 거였어요.
어우, 저도 좋죠.
지금 혹시 도시에 계신가요?
네?
도시에 계신가요?
네, 저 지금 은행 가고 있어요.
얼마예요? 그거 그 뭐야? 그 마지막 주식 얼마예요?
잠시만요.
지금 또 바뀌었는데 원래 24만 원 정도였거든요.
지금 23만 원이요.
아.
네? 10,000원 떨어졌네요. 이전 가격 24만 원.
<laughs>
괜찮아요, 뭐.
아니 근데 올라요.
네, 응.
이제 올라요.
아, 오를 수 있죠, 당연히.
네, 이제 오릅니다.
저도 오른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23만 원인데도 사세요. 진짜 저 그거 추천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살게요.
오케이, 몇 개, 몇 개?
몇 개 샀으면 좋겠어요?
10개?
10개?
까지? 아니 근데 뭐 제가 너무 이렇게 강요하는 것 같으면 안 사셔도 돼요.
일꾼분들이랑 얘기하고, 아, 사면 한 5개 정도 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 꿀팁 알려주고 가는 거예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예.
어떻게 됐죠?
23만 원이 됐다고 하네요.
어,
아, 근데 별로 안 떨어졌다는 거예요, 문제는. 다른 건 떨어지면 몇만 원씩 떨어지는데 이건 10,000원. 24만 원에서 10,000원. 이거 코딱지지, 코딱지.
삼식님 저 시계요. 어떻게 하죠?
시계 잃어버렸어요?
아니, 그 상자에 놓고 온 것 같아요.
어떤 상대요?
그 저희 마트 백화점에 있는 아직 야생이요.
어디 계세요? 제가 갈게요. 야생 끝나면은,
아, 뭐 시간 끝나면 알아서 될걸요?
시간 끝나면 데리러 갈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이 주식 설마 더 떨어지거나 하진 않겠죠?
설마요.
얼마예요?
솔직히 느낌 안 좋으신 분 지금.
저요.
<laughs>
뭔가 딴 사람한테 말해서 떨어진 느낌.
No no no. 저번 차에 중간 거 있죠, 중간 거. 그것도 중간까지는 계속 떨어졌어요. 그 기억나시죠?
갤로그.
네, 갤로그. 근데 그 다음에 쭉 오른 거 아시죠?
예.
예, 그거 믿고 갑니다.
<clears throat> 이건 누구시지?
아, 저예요.
네. 왜 멀뚱 서 있으세요? 일하세요.
어,
누가 서 있었어요? 누가 서 있었어요? 설마 그 죽을 각오로 노래한대. 죽을 각오로 하신다던 그 뽀뽕님?
<clears throat>
네, 저 야생 갔다 왔는데요.
네.
네네.
또 갔다 오나요?
예.
아니요, 아니요. 저랑 같이 이거 반죽도 만드셔야 돼요.
네, 그리고 노래도 부르셔야 되는데 아까 뭐 찾는다더며. 예, 찾았어요?
네.
뭐 찾았어요?
친구를.
아파트요.
아파트?
네.
그거 뭔 노래? 그것도 트로트예요, 혹시?
뭐지? 네.
아, 서넹 입고 하시네, 이분. 아, 한번 그러면 아파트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네.
오!
와,
간주 중인가?
<clears throat> 손을 움직이면서 하셨습니다.
네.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저거 주세요. 그거 주황 색깔. 모르고 버렸는데.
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아, 잠시만요.
예.
이거 조합법을 모르는데.
<clears throat> 아니요, 그거 저 주세요. 저 그거 만들어야 되는데 실수로 버렸거든요.
아, 그 뽀뽕님한테 그거 좀 보내주세요. 그 조합법 프로그램? 그거 한 분 그거 좀 보내주세요.
다시 드셨네.
다음 주식 때 오를 겁니다. 만약 다음 주식 때 떨어졌다. 팔까?
떨어졌다?
팔까? 아니, 아니야. 이거는 계속 가지고 있어 보죠, 우리. 어때요? 가격 확인을 아예 안 하는 건 어때요, 우리? 그게 맘 편하지 않을까?
어허.
제가 주식에 쏟은 돈만 230만원.
아,
저기 삽 가지고 계신 분 야생에 있는 분 중에?
저요, 저요.
저요.
쪼빵님, 친구 추가 받아주세요. 보내드릴게요.
드릴까요?
네.
여분의 삽 있으세요?
네.
곡괭이 부서지겠다, 부서지겠어. 내구도 채워야지.
저 없는데 여분의 삽 좀.
저 시계 좀.
<laughs>
아, 오셨나요?
<laughs> 네.
네.
어디 계시지?
어디 계세요?
저 지금 그 광장이요.
<clears throat> 아, 맞아. 여기로 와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잠시만요.
저 15분 남았는데 삽이 없는데.
어,
어디 계세요?
저 NPC 마을이에요.
저 어떡하죠?
응?
어?
뭘요? 그냥 만들어요. 얼마나 한다고 다이아 지금 몇 세트나 있는데.
그 삼식님 야생 끝나시고 믹싱볼 좀 더 만들어, 사주셔야 될 것 같아요.
믹싱볼 여럿이서 만들게.
네네. 저 혼자 만들기에는 너무 벅차요.
그래서 이따가 나가면은 한번 다시 말씀 주세요. 저 나가면 물어볼게요. 왜 이렇게 오늘 목 뼈가 아프지? 뼈가? 목 세우기가 힘들어.
어, 이거 모래는 어디다 놓나요?
모래 그 뒤에 상자 있을걸요 아마?
나무 밑에 넣으신다 하셨는데.
아, 그래요? 나무 밑에.
너무,
아, 여기, 여기. 여기 소금.
그럼 저는 계속 밭을 왔다 왔다 하면 되나요?
네네.
아, 네. 그 뼈뼈, 뼈뼈. <laughs>
네.
뽀뽀, 뽀뽀.
드렸어요. 어떤 분한테.
그거 돼 있나요? 땅 공유?
아니요?
아,
안 돼 있나요? 그럼 시킬 게 없는.
제가 가서 하고 올까요?
할 수 있어요? 땅 공유? 나한테 있는데?
아니, 아니, 아니. 그 뼈가루.
아, 네네.
아,
뼈가루 드릴게요.
잠시만요.
여기 상자에 넣어놓을게요.
네.
윤우님 어디 계세요?
저요? 저 피라미드.
오,
<laughs> 왜 자꾸 <laughs> 움직이시지?
안 되겠다. 그러면은 뼈뼈님이 이거 만드시고 저 목장 갔다 올게요.
네.
해시계 드렸다. 이거 만드시는 방법은 아시겠죠?
이거 어떤 거예요?
소금이랑 그 믹싱볼이랑 밀가루랑 물양동이랑 넣으면은 도 나와요.
네.
그냥 아무 데나 넣으면 될 거예요.
네네. 저 해시계 주세요.
위치 상관없이.
드셨어요?
그 재료 4개 넣으면.
저 드렸는데.
안 먹었는데? 해시계 2개 가지고 계세요.
아닌데요? 저 한 개인데? 뭐지?
어,
네, 해시계.
저 드렸,
해시계. 아, 없어요.
아, 렉인가요?
여기서 렉은 안 걸릴 텐데. 인벤토리 다시 확인해 보실래요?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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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아니면은 다시 영자님한테 달라 하면 되고.
네, 다시 들어왔어요.
네.
뽀뽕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저요?
네.
21살이요.
어? 안녕, 친구야? 안녕, 뽀뽀가? 뽀뽀가?
네.
안녕, 뽀뽀가?
안녕하세요.
아, 그럼 내가 뭐가 돼, 뽀뽀가. 안녕, 뽀뽀가?
안녕, 삼식아.
아, <laughs> 나한테 반말하는 사람은 네가 처음이야. <laughs>
뚜뚜루뚜.
뽀뽕님, 닉네임이 왜 뽀뽀인가요?
네.
혹시 방구 소리인가요?
삼식님, 그 질문 한 번 하셨던 거 아세요?
네.
어,
했다고요, 한번? 마이크 좀만 더 키워주세요.
아, 네.
네, 제가 그 질문을 했었다고요, 예전에?
네.
뽀뽕님한테요?
네.
어? 나 왜 기억이 안 나지?
어.
그래서 제가 귀여워서 했는데 이게 귀여워요? 이랬어요.
그래요? 뽀뿌기 어디 봐서 이게. 자, 예두님, 라펠님.
네네.
자, 저는 남자라서 그럴 수 있습니다. 여자의 입장에서 뽀뿌 귀엽나요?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그럼 내가 뭐가 돼? 자, 예누님, 라쿤님.
예?
남자의 입장에서 저희 귀엽나요?
딱히?
그러면은 저기서 귀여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소리까지 내셔야.
무슨 소리요? <laughs> 뭔 소리야, 이 사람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무슨 소리를 내라는 거예요?
아, 이게.
뽀뿌기. 이거 어때? 뽀뿌기?
이제 꼬부기 같다, 꼬부기.
네, 그거 일부러 한 거예요. 뽀뿌기. 네, 그냥 뽀뿌기로 하세요.
네.
주식 연결.
주식 편해주세요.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아,
보면 안 돼! 우리를 절망에 빠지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 잘해왔잖아요.
뭐 뛰거나 급격히 내려가면 전화가 오겠죠.
제발. 그래, 내가 다주 누나한테 말했으니까 이게 뛰면은 다주 누나가 난 전화해서 삼식님 고마워요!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근데 이게 인간의 호기심이라는 게 이게 또 이게 무서운 거예요.
어, <laughs> 궁금하다.
이거 궁금하네.
아, 궁금한데.
제가 야생 이용 시간 1분 남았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갔다 와서 한번.
<laughs>
<laughs> 아니, 저만 그럼 볼게요.
결국 보시는 걸로.
반응 여러분들
네.
궁금해하지 마시고 제 방송화면 보고 계신 것도 보지 마세요. 아, 맞다. 그 뽀뽕님은 모르죠?
네.
그 누나 방송 지금 켜서 보시면 안 되고요.
네.
안 보고 계시죠?
네.
네네, 그 다음 팟 플레이어로 제가 방송 켜놨거든요. 비번방으로.
아, 네.
거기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제 비번이랑 방송, 그 뭐야, 비번이랑 제목 알려드릴게요.
네.
잠시. 이게 방송 제목이고요. 이게 밑에 게 비번이에요. 아시겠죠?
네.
됐다. 자, 이제 집 한번 들렀다.
어,
다주 누나가 게임을 나갔는데? 빡쳐서 나갔나?
<laughs>
어, 설마.
뭔가 불길한데.
아니야, 여러분 제가 한번 보고 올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제 화면 지금 보지 마세요.
네.
네네.
네.
자, 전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아,
설마.
아, 불길한데.
아, 진짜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왜 웃어요?
저 내려갔다, 내려갔다.
내려간 것 같은데.
<laughs> 저거 내려갔다.
<laughs>
아니야, 내려갔지만 그래도 올랐어.
아.
우리 원래 산 거에 비해선 다 올랐어요.
몰랐어요.
<laughs> 아.
2만원이 내려갔지만,
아.
어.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첫 번째 게 또 가격이 많이 오르네. 이거 오늘 첫 번째 거가.
왜 이래.
다주님한테 전화해야 되나? <laughs> 다주님한테 샀냐고 물어볼까요?
빨리 사과하고 오세요.
다주님 사셨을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저만 망한 게 아니네요.
<laughs>
제가 다주님한테 한번 전화하고 올게요.